오늘 이 시간에는 항상 나와 함께 한 자들인즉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본문 말씀인 누가복음 22장 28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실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셨던 그 인생이 성경의 기록들에 의하면 하나님의 기적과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진 그런 삶들입니다. 성경의 기록에 보니까 너무나도 대단한 일들이 이루어졌고 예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사실 때에 얼마나 많은 시험과 외로움과 괴로움을 당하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의 놀라운 일들만이 많이 기록되어 있지만 간간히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예수님도 많은 어려움을 당하셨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본문 말씀 누가복음 22장 28절 말씀에 보니까 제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시험을 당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험 가운데 제자들이 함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어떠한 시험들이 있었을까요? 물론 예수님께서 가는 곳마다 이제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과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든 잡아놓으려고 궁리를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수많은 루머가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수많은 음모가 있었을 것입니다. 수많은 모함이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경제적으로 봤을 때도 예수님과 제자들이 벌어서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순간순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할 만큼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그냥 안정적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이러한 삶 속에서 제자들이 함께 있었다는 것, 이것을 예수님께서 높이 보시는 것입니다. 어떤 시험들이 있었냐면 정말로 죽음의 시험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정말 잡히실 뻔한, 죽을 뻔한 그런 시험도 있었습니다. 그 시험도 제자들이 견뎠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4장 28절에서 30절 말씀 보니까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심지어는 예수님의 고향 동네 나사렛에서 말씀을 전했을 때에 사람들이 다 화가 나가지고 예수님을 동네 밖으로 쫓아낸 다음에 낭떠러지까지 가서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려고까지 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는데 아무도 붙잡지 않는 그런 기적적인 상황을 경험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간에 이러한 상황을 제자들은 함께 하고 있었고, 이러한 시험들 가운데서도 죽음의 위협 가운데서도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이런 제자들에 대해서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이러면서 제자들을 그 다음 절 29절 말씀 보니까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29절 30절 말씀입니다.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예수님과 함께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사실은 뭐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까? 예수님을 지켜드린 것도 아니고 예수님한테 위로를 크게 준 것도 아니고 단지 그 제자들은 예수님을 붙잡고 그냥 따른 것뿐인데, 함께 있은 것뿐인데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하늘나라를 말씀하시고 또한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높게 들어 쓰시는 그런 하늘나라에서 높게 들어 쓰시는 그런 약속을, 축복을 약속하신 것을 보면서 아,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이 예수님한테 이렇게 큰 것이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과 어떻게 함께 있을까요? 특별히 어떤 상황에서 함께 있어요? 예수님께서 시험 당하실 때에 어떻게 우리가 함께 있을까요? 요한복음 15장 18절 19절 말씀 보겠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이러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컨셉이 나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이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신 말씀이 사실은 굉장히 좀 특이한 컨셉입니다. 뭐냐면은 우리가 시험을 받을 때에, 우리의 성도들의 삶 가운데 시험이 다가올 때 이것은 예수님의 시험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생명이 내 속에서 받아주시는 그런 시험이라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묵상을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런 묵상이 가능할까? 바로 이런 것입니다. 뭐냐면은 이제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셨지만 이제 앞으로 얘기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세상에서 우리가 시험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고 고난을 당할 때에 이것은 너희에 관한 것이 아니라 바로 나를 미워했기 때문에 이런 것이 생긴다는 것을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세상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는 공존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택했을 때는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미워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16장 33절 말씀 보니까 요한복음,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적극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게 되고 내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 세상에서 시험을 당하고 죽음의 위험을 당하고 이런 그런 상황에서 있었던 것처럼 세상에서 너희가 그런 환난을 당했지만은 담대해라. 왜냐하면 내가 그런 시험과 위협과 어려움을 내가 이미 이겨냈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시험을 당할 때 너희가 받는 시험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바로 내가 받는 시험이라고 생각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받는 시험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나에게 어떠한 의미를 가져다 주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그 어떤 시험과 어려움 속에서도 이것은 예수님께서 당하시는 시험입니다라고 말할 정도로 우리가 예수님 앞에 이 모든 것을 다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당하시는 그런 시험인 것처럼 우리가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것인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 앞에 우리 모든 상황과 어려움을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얌체 같은 그런 행동입니다. 우리의 어려움인데, 우리의 시험인데 예수님께 이거 예수님 거예요. 예수님께서 대신 당해주세요. 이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 이것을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시험과 어려움과 이런 환난들을 예수님 스스로가 지고 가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사는 그 삶을 지금도 우리에게 사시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에 그 어려움과 시험을 예수님께서 다 지고 가시고 제자들이 할 수 있었던 것은 단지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예수님께서 우리 속에서 역사하셔서 그 어려움과 시험들을 다 지고 가시고 우리가 할 일은 그 어려움 속에서 우리의 어려움이 아니고 우리의 시험이 아니라 그냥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 이것을 예수님께서는 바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 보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제자들이 이 땅에서 예수님과 동행했을 때 예수님께서 그 시험을 받으시고 어려움을 당하시고 제자들은 그냥 함께 있었던 것처럼 그것이 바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시험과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그 모든 문제 가운데 이 모든 문제를 다 예수님께 맡겨드리고 예수님의 시험으로 우리가 선포를 하고 나아가게 될 때에 예수님께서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대신 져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대신 다 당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것은 예수님께로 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참 쉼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또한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사실은 받아야 되는 그런 어려움과 또한 당연히 제자로서 받아야 되는 그런 시험과 고통이지만은 예수님께서는 그 고통과 시험마저 다 예수님께서 가져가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듦과 질고까지 십자가에서 지고 가신 것처럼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런 어려움과 괴로움과 아픔과 시험들을 예수님께서 가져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십니까? 사실은 또 우리가 우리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도 없어요. 예수님께 맡겨드릴 때에 이것은 예수님의 시험입니다라고 예수님 앞에 맡겨드릴 때에 예수님께서 그 시험을 감당하시고 세상을 이겨주셨듯이 예수님께서 이겨주심으로 우리가 그냥 예수님과 동행하게 될 때에 예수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참 쉼과 참 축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4장 28절 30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회당에 있는 자들이 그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어떠한 시험이 다가올지 모르겠지만 이만큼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은 없습니다. 만약에 누군가가 우리를 정말 절벽에서 밀어 떨어뜨리려는 그런 상황까지 우리에게 올 수도 있습니다. 이만큼 위기의 상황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우리가 예수님께 맡겨드릴 때에 예수님의 시험임을 고백드리며 내 속에 있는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릴 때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상황 그 가운데로 지나서 가실 것입니다. 그 상황 가운데 지나가셔서 그 상황을 패하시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주실 것입니다. 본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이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시험은 내가 다 당해주겠다, 나에게 맡겨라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할 것은 항상 나와 함께 있는 것이다. 항상 나와 함께 있어주지 않겠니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 속에 어려움이 다가올 것입니다. 우리 삶 속에 핍박이 다가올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 삶 속에 고난이 다가올 수도 있겠습니다. 그 상황 가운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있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고난에 동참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12절 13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물론 우리 삶 가운데 고난이 다가오고 시험이 다가오고 힘든 모든 핍박이 다가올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삶 속에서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이것도 다 예수님께서 당해주신 것이라는 것, 예수님께서 이겨내실 것인 것을 믿음으로 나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함께 있는 것만으로 그 고난에 동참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해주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 고난에 우리가 동참할 수 있다는 것이 어떤 성도의 영광입니까? 얼마나 큰 성도의 영광입니까? 제 소원은 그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냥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이런 시험을 당할 때, 핍박을 당할 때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동참하는 그런 제자들에게 큰 축복을 내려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하늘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할 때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찾고 계십니다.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너희가 나의 고난에 동참하겠느냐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난번에 살펴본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6장 38절 말씀입니다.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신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도 지금도 역시 예수님의 사역으로 삼고 고난을 우리를 위해서 당하고 계시는데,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할 일은 여기 머물러 함께 깨어있는 것입니다. 함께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며 우리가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찾고 계십니다. 제자들은 처음에 실패했지만 그 뒤에 자신의 순교와 십자가 영광으로 나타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난과 역경과 시험이 우리에게 있을 때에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고난이라고 선포하지만 우리가 그 예수님과 함께 있을 수 있느냐, 예수님께 모든 것을 함께 동행하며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느냐, 예수님께서 물어보시는 줄 믿습니다. 이것에 아멘하며 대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 먼저 감사드리며 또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그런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같은 자가 무엇이간데 우리가 받는 그 고난도 다 예수님께 맡기기를 원하시고, 예수님께서 대신 당해 주시길 원하시고, 예수님께서 이겨내시길 원하시는지 우리가 할 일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뿐이라는 것을 바라보며 예수님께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우리 힘으로 아둥바둥 이 고난을 이겨내려고 했던 우리의 그런 마음도 다 내려놓고 이제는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와 동참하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기 원합니다. 함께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내려놓고 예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